오늘은 반수경 재배했던 안스리움 러넘, 그 다음에 실버 브러쉬랑 해서 안에 뿌리를 한번 볼 거예요. 음, 이렇게 보니까 제가 러넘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러넘이 되게 많아요. 이거 반수경 재배로 지금 제가 바꿔서 놓은 지가 한 달 반 정도 좀 넘은 것 같고요. 밑에 있는 뿌리랑 그 다음에 안에 내용들 한번 다시 볼게요. 음, 얘를 좀 옆으로 밀어놓고요. 지금 있는 이거는, 음, 실버 브러쉬인데 새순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처음에 가져왔을 때 제가 이 습도 조절 온실이 없어서 그냥 습도 조절을 못했더니 이 끝이 좀 말라서 지금 상처가 좀 있어요. 근데 예쁘게 아주 잘 크고 있고요. 과습 때문에 반수경 재배로 바꾸고 난 뒤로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 내림들 보이시죠? 안에 그 뿌리들이 지금 이제 물속에 잠겨 있던 것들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한번 보고 이제 씻어주고, 이물질들은 조금 씻어줘야지 더 잘 자랄 수 있어요. 자, 잠깐만요. 이거 제가 조금만 조정하고. 네, 됐어요. 어, 제가 촬영하는 장비들이 많이 없어서 우선은 개수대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뒤에 베란다에서 했는데 호스랑 끌어서 당기는 게 너무 조금 버거워서, 어, 개수대에서 오늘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주에 한 번 정도씩은 이렇게 뿌리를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뿌리 내림들, 그 다음에 안에 이제 그 물렁해진 뿌리들 이런 것들을 다 걷어주고 물을 한번 씻어서, 그 다음에 이 동생사 여기에 묻어있는 이물질들도 한번 씻어서 다시 주면 물, 물 빠짐도 잘 되고 어렵잖아요. 수태는 제가 기존에 있던 거 옆에다 잘 둬볼게요.
어, 지금 이 동생사들 보이시나요? 저는 펄라이트를 동생사에는 섞지를 않았어요. 그러니까 펄라이트가 가벼워서 이 물빠짐이랑 일반 여린 식물들에는 펄라이트가 좀 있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있는 동생사로 다 했고요. 동생사 대하고 소, 소, 중 지금 하고 있는 게 저희가 동생사 중자예요. 중에서 사이즈가 중 사이즈에서 어, 소리분이랑 조금 섞었고요. 우선 이렇게 동생사를 다 한번 쏟아내면 안에 뿌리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물러있는 뿌리들, 이 뿌리들을 한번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새 뿌리가 나오고, 이 새 뿌리 나온 거에서 옆에 뿌리 내림들이 되게 좋아져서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처음에 왔을 때 저희가 그 분양 받았을 때 대부분 식재되어 있는 거에다 하다가 저희가 뿌리 내림이 되게 고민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잎이 마르기도 했고 제가 처음에는 잘 몰랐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반수경 재배로 한번 바꿔서 동생사에다가 두면 습도만 맞춰주면 어려움 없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 무름들이 되게 있죠. 이 뿌리들은 잘라내면 옆에 다시 또 이렇게 새 뿌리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얘네들은 물빠, 물빨림이나 이런 것도 되지 않고 나중에 버려야 되는 부분들이어서 이렇게 한 번씩, 음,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하면 뿌리들이 어떻게 잘 자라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처음에 분양하셨던 분이 그 잘라서 올렸던 부분들인데 새싹이 나고 뿌리들이 발달이 되게 좋죠. 어, 이렇게 하면 이거를 이제 물로 한번 씻어보면, 잠깐만요. 물내림들이 잘 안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물을 씻으면 이 씻겨지는 부분들은 깨끗이 뿌리들을 씻어주면 돼요. 얘는 오, 어쩌죠? 여기에서 뿌리가 뭔가 상했나 봐요. 그냥 잘라서 아깝긴 한데 버릴게요. 이렇게 이분들은 깨끗이 씻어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동생사는 한번 물에 씻어서 기존에 있던 이물질들은 버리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씻어주는 이유들은 그 안에 뿌리가 썩어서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어, 미생물들 다 버려야 되고요. 이렇게 씻고 난 뒤에 그냥 이렇게 식재하면 돼요. 어렵지 않고 기존에 있던 그 동생사들을 잘 심어주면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 수태를 올려주면 새로운 환경이죠. 물이 바뀌었고, 그다음에 무른 뿌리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어, 펄라이트를 넣으면 좀 가벼운 것 때문에 좋아는 하시는데, 저는 그냥 동생사로 해서 이렇게 한 번씩 씻어낼 때 흙이 조금 흘러내리긴 하는데, 어, 그래도 무게감이 있어서 움직임들이 별로 없고 눌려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나면 물로 한번 씻어내고요. 새로운, 새로운 개체가 나온 것 같죠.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수태도 한번 깔아서 옆에 알배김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씻어주면 짜란, 새로운 개체가 됐어요. 저는 이 각각 그 밑에 물받이를 두지 않고, 어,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이고, 안 보이는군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물 받이 통에 넣어서 그냥 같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물갈이 할 때도 좋고, 그 다음에 나중에 분무할 때도 한꺼번에 할 수 있어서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클라우드 실버 브러쉬 푯말을 꽂아두고요. 어, 얘는 옆으로 가고, 이번에 할 거는 매그니컴 하이브리드인데, 이게, 어, 지난번에 제가 위에 했던 탑섭수에 있는 부분들을 한번 자르고 난 뒤에, 어, 반수경 재배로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원래 기존 본체들이어서 뿌리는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다시 볼게요. 씻어내고, 이것도 안에 있는 이 수태 이렇게 하나씩 걷어내시고, 이건 최근에 저희가 탑삽수를 잘라서 가운데 걸 새순이 올라와 있는 순을 잘라서 반수경 바꿔놓은 거여가지고요. 이거 아직 안착이 조금 덜 되긴 했어요. 자, 오, 보이세요? 몸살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뿌리들이 이 뿌리로 얘네들을 지탱을 해야 되니까 조금 몸살은 해야 될 것 같고, 이 기존에 있던 뿌리들이 조금 상했어요. 이, 이거죠, 이거. 그래도 여기 새로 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나와 있는 옆부분들 지금 이 뿌리들 같이 자리 잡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뿌리에 묻어있는 불순물들은 들 수 있으면 깨끗이 씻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다음번에 뿌리 내림들이랑 조금 볼 수 있고요. 이거는 한 달 정도 넣어두면 일, 이 주 정도 돼도 뿌리 발달들이 바로바로 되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 이건 옆에다 두고, 이거는 펄라이트를 조금 섞은 거예요. 펄라이트를 섞으면 이렇게 위로 좀 올라오는, 나중에 씻을 때 자꾸 물내림으로 내려가니까 얘는 먼저 안에 걸 씻어내고요.
물받이로 밑에 뭔가를 꼭 둬야 되는 게 있어요. 얘는 이거를 두고 그대로 식재를 해볼게요. 뿌리가, 어, 하나밖에 없, 밑으로밖에 없어서 이게 옆으로 잘 안착하도록 이렇게 꺼볼게요. 집에 온실이, 미니 온실들이 만약에 없는 분들은 반수경재배 권해드리고 싶어요. 반수경재배 해서 물로 먹고 아침에 분무로 수분을 좀 보충을 해주고, 밑에서 지금 집에서 쓰고 있던 그 빈 그릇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저는 햇반 먹고 나머지 그릇 밑에 거 하나 물받이 받침으로 해뒀는데 매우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안으로 조금 깊게 심겨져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뿌리가 밑에 하나를 지탱을 하려면 위를 조금 눌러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완성입니다. 저희가 수태를 감아주는 이유는 물을 머금고 있어서 밑에 나오는 새촉들이 상하지 않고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이것도 깨끗이, 깨끗이 씻어주면 얘도 하이브리드 매그니컴 하이브리드도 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다 보면 음, 금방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어, 아까 처음 방금 보여드렸던 그 하이브리드 위에 있던 본체예요. 본뿌리.
음, 새순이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고요. 옆에 이거 보이세요? 어, 새 입자, 잎순들이 나오려고 자리 잡고 있어요. 뿌리가 와우. 음, 보이세요? 이렇게 한 번씩 지금 이 주 전에 한 번 봤던 건데 이렇게 밑에 묵은 뿌리들이 한 번씩 이렇게 다들 죽어서 얘네들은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 어, 이거는 이번에는 왜 많이 물렀을까요? 몸살을 좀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확인을 안 하면 잎이 자라면서 잎이 노랗게 변색이 되거나 이렇게 돼서 미리 보셔서, 오, 이 잔뿌리들이 유독 더 많이 그러는데 물도 씻어주시고요. 자, 얘는 제가 중간에 이 시기가 이 주가 좀 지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나 봐요. 이 하이브리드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금방 예쁘게 잘 자랐어요. 그래서 밑을 볼 생각을 못했군요.
어, 이렇게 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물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러넘, 러넘 예쁘죠? 이거 새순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잎이 어제 이번 주에 제가 바꿔놓은 거여서 뿌리 보이세요? 이렇게 이 투명 분은 밑에 뿌리 내림이 보여서 좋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물만 위에다 뿌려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분갈이 하면서 바꿔놓은 거여서 그냥 이렇게 과감히 씻어주셔도 잎이 상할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들 선호도가 있는 클라리넷 비움이에요. 이것도 가져오자마자 이렇게 밑에 있던 토분을 없애고 동생사로 제가 바꿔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 잘 자랐어요. 이게 언제 가지고 온 거냐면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아기 요묘에서 이렇게 바꿔지면. 지금, 음, 물받이에 있던 물들을 한번 씻어주고요. 개인, 개인 물받이통을 하면 조금 불편한 게 다 일일이 하나씩 들고 빼고를 해야 돼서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자, 이거 클라리넷 비움만 제가 보고 온실로 옮겨가는 것까지 하고 보여드릴게요. 온실 제가 아크릴판 온실로 만들었거든요. 주문 제작 직접 주문 제작하는 데가 있어서 음, 보이세요? 비움은 이렇게 우동뿌리처럼 뿌리가 이렇더라고요. 이것도 새잎이 나오면서 어, 이렇게 새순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비움 예쁘죠? 나중에 하트 모양 얼굴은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비움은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자리를 잘 잡고 이렇게 심고 나서 위에 수태로 잡아주면 움직임이 조금 덜해요. 그래서 수태를 감싸주는 것도 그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냥 두면 뿌리가 위로 좀 올라와서 음, 키우는 것 중에 저는 안스리움이 제일 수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습도만 조금 유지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니 온실이 없으면 다이소에서 요즘에 오천 원, 오천 원 주면 그 그릇 보관함처럼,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에 보시면 미니 온실들 요즘 저렴하게도 되게 많아요. 만 원대들도 많아서 그냥 얘네들만 반수경 재배로 하셔서 그냥 넣어주면 습도는 당연히 육십 이상은 유지가 되고, 그 다음 밑에 있는 그 물 때문에 펄라이트가 가벼워서 이렇게 한 번씩 씻어낼 땐 조금씩 쓸려 내려가요. 과감히 포기해야죠. 아, 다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다 하고 나서 그냥 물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물로 한 번씩 씻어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귀여운. 어, 다들 좋아하는 하트 모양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여기 물 있는, 음, 보이세요? 이렇게 물받이가 있는 통에다 넣으면 훨씬 움직임도 제가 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서 편하고 좋아요. 얘는 러넘. 러넘도 이렇게 위에 올라오는 가지들 분업해서 올리면, 어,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주 후쯤에 다시 한번 그 뿌리 관찰하고 물갈이를 해주고요. 이렇게 반수경 재배를 하고 그냥 두면 이제 영양 섭취하는 곳이 동생사에서는 조금 어려워서 중간에 이제 비료를 한 번씩 넣어주는 것도 있어서 제가 나중에 비료 주는 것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